얘네는 양념을 만, 다대기를 만들어서. 네, 안녕하세요.
뭐야? 짜지 않게.
이게 언니 소사 이게 언니 사산해 언니 사산해 맞춰줄 줄 알아.
아, 힘들게 일하니까 요건 조금 줄게. 저희가 얼마나
망강 견치를 망강.
아,
사모님 어때서 꼬리 두 개만.
해야 되는 거예요. 사모님 일회용 장갑 있어 없어?
있어. 아니, 저한테 얘기.
안 되거든요.
내가 그러면.
장갑을 안 끼는데. 그치? 아, 미안해. 좀 찍었어야 되는데. 어? 진짜 그거 고쳐야 돼. 거기 때문에 우리가 더 더운 것 같아. 다 비슷한데 걔네는 양념을 만, 다대기를 만들어서 쓰는 거고, 우린 다대기를 안 만들고 그냥 이런 식으로 내가. 음.
판때기, 판때기. 어때? 간은?
맛있어.
잠깐만.
후추가 마였네.
자, 이거 저거야?
나는 아니야.